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. 부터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. 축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. 양가어머님께서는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시겠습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양가 어머님께서는 자리로 이동하셔서 자리에 착석해 주실 주인공이죠. 오늘 그 누구보다 멋지고 늠름한 오늘의 신랑, 신랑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<laughs> 우리 신랑 긴장하지 않도록 큰 박수와 힘찬 응원으로 오늘의 신랑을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신랑 입장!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되었습니다. 영원을 약속하는 장소에 한 걸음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세요. 맞죠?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우리 신랑 신부.
아이고. 김민기는 하늘이 맺어준 당신을 내 평생 반려자로 맞이합니다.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육 일 신랑 김민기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.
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김민기를 나의 신랑으로 맞이합니다. 오늘 이 자리까지.
다음 순서는 우리 신랑
상황이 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 아빠한테 이렇게 상당히 또 큰 짐을 줍니다. 그래서 여기 덕담이라는 큰 짐을 줘가지고 어 제가 뭐 특별히 저희 가정을 이끌 때 가장 중요한 게 사랑과 그리고 신뢰 그리고 어 비전이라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 사랑과 신뢰는 어 물론 이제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희노애락이 있지만 특히 어 기쁠 때야 뭐 우리가 뭐 그거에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? 마냥 즐거우면 되는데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는 어 사랑과 신뢰만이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었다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두 사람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부부가 된 이상 서로가 믿고 항상 신뢰하면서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앞으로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이걸 그 사람의 시-, 아들 며느리의 어떤 자기 개발을 통한 어떤 자기 성장도 있었으면 좋겠지만 더욱 중요한 거는 어, 가정의 어, 재산의 증식이든 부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그러려면 제가 지금까지 감명 깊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어, 적절한 부를 갖추면서 늘 행복한 그런 에, 가정이 되기를 다시 한번.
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아버님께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또
엄마 이계심이라고 합니다. 앞서 우리 박하사탕 어른께서 하도 좋은 말을 해버려서 저는 그냥 크게 할 말은 없고 <laughs> 간략하게 한다면 얘들이 서로 항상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극복해 나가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자. 웃음 잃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살자. 그래, 엄마는 이거 부탁한다. 감사합니다.
네,
안녕하세요. 저는 신부의 오래된 친구이고 알콜메이트, 그리고 신랑 신부의 고등학교 동창인 구은하라고 합니다. 힘든 상황에도 제 친구들의 소중한 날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만나 뵙게 결혼하는 날이 올 거라고 막연히 생각은 했는데 대부분.
우리 신랑 신부님의 지인 구은하님의 진심이.
정말 멋진 남자니까 어, 시라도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고. 눈부신 햇살이 나.